여러분 안녕하세요, 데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 여자친구가 레이저로 아이라인 반영구 제거를 하러 가는데, 제가 이제 우리 유튜브 친구들, 이제 제 구독자분들, 이런 아이라인 제거라든가 레이저로 타투를 지우는 이것에 대한 정보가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제가 찾아봤을 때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 여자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레이저 아이라인 제거를 하는데 동행을 했습니다. 처음 예약을 했던 병원이 촬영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좀 그래도 부산에서 조금 잘한다는 피부과 10군데를 추스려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. 전화를 해서 제가 유튜브를 뭐 하는데 홍보라든가 이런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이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이런 타투라든가 반영구를 제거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정보가 조금 부족하다. 그래서 제가 뭐 아직 학고지만 구독자 300명 정도 되는 학고 유튜버지만 뭐 제 영상이 또 퍼져나가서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시술 영상을 좀 촬영을 하고, 그게 안 된다면 인터뷰라도, 원장님과 인터뷰라도 조금 하고 싶다 요청을 했더니 물어보고 전화 준다 하고 뭐 바로 안 된다는 데도 있고, 그래서 10군데 중에서 9군데한테 캔슬을 받고 이제 서면에 한 군데가 원장님이 되게 조금 사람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. 그분이 이렇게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제 여자친구도 흔쾌히 허락을 해주고 해서 반영구 제거 그 영상이랑 그 뒤에 원장님과의 인터뷰까지 제가 궁금했던 점들, 우리 시청자들한테 뭐가 궁금하십니까? 라고 물어보고 뭐 소통을 해서 질문을 가지고 가고 싶었어요. 이런 소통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제 임의적으로 그냥 궁금한 부분들을 몇 개 준비를 해서 가서 시술 영상 그리고 인터뷰까지 다 하고 왔습니다. 이 영상을 제가 편집을 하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요. 우리 시청자분들도 영상 보시는데 한 번에 보시려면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, 그래서 제가 1부, 2부로 나눠서 영상을 업로드를 할 계획입니다. 그럼 시술하는 장면부터 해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
레이저는 큐테라라는 회사에 나온 인라이튼이라는 거고요. 레이저 크게 long pulse Q-switch 나누면 Q-switch 레이저고, 얘는 최신인데 picosecond까지 레이저 쏠 수가 있어요. 750 picosecond를 이용하고 변환을 하면 2 nanosecond로 또 쏠 수가 있고, 파장은 1064하고 532 두 개의 파장을 이용할 수 있고, 문신을 제거할 때 일반적으로 이제 검은색 계열이랑 남색 계열은 1064 파장대로 지우고요. 532 같은 경우는 약간 붉은 계열 그런 걸 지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오늘 할 거는 1064 파장대 picosecond로 지울 거고, 스팟 사이즈는 좀 작게 해가지고 출력은 좀 낮춰서 할 거예요. 처음 하시는 건 그냥 낮춰서 할 거고. 그래서 얘네를 하는데 이제 문제는 아이라인이기 때문에 눈을 보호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아이 쉴드를 하고 하는데 이게 좀 불편하세요. 그래서 이제 문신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보고 문신이 너무 점막 밑으로 안 내려가 있다 그러면은 요 정도 잡고 하면 돼요. 근데 환자분이 움직이거나 협조가 안 된다 그러면 다시 끼고 할 겁니다. 많이 아픕니다. 하고 좀 밀어주세요 앞으로. 한 번만 테스트 해볼게요. 어느 정도 참으시나.
이 정도로 들어갈게요.
자, 여기 안쪽부터 한번 할게요. 조금만.
먼저 점막 먼저 씌울게요.
밑으로 많이 퍼졌네. 거의 다 돼갑니다. 여기는 한 번만,
앞부분
한 번만 더. 자, 여기가 조금 힘들어요. 앞부분 한 번만 좀 참아주세요. 이렇게 됐고, 한 번만 쓸게요. 됐죠? 한 번만 더. 그대로 눈 꼭 감으시고 꼭 감아주세요. 그리고 됐고. 자, 위쪽, 아래쪽은 다 지웠거든요. 이제 위쪽만 빨리 할게요. 위쪽은 힘드니까.
거의 다 했어요. 끝부분.
이거 아프시면 욕하셔도 돼요. 편집하면 되니까.
진짜 잘 참으시는데요. 반대편 할게요.
자, 여기 정도만. 너무 협조 잘해주셔가지고 잘 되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. 더. 너무 많이 구우면 나중에 텍사하고 바깥쪽으로 나가세요. 조금만 여기 앞쪽만 조금 조심해서 할게요.
앞부분.
요것만 다 하면 정말 끝나요. 자, 조금만, 조금만 숨 쉬고.
윗부분 할게요. 거의 다 해가요. 다 해가요.
거의 다 됐습니다.
응.
여기서 보면 하얗게 바뀌죠? 하얗게 바뀐 건 이제 문신이 터져서 이게 백화 반응이라고 부르는 거고, 터져서 하얗게 보이고 시간 지나면 다시 까매져요. 왜냐면 이게 배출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게 서서히 배출되면서 옅어지기 시작할 겁니다. 자, 이제 윤기를 할게요.
타투라든가 레이저로 타투를 지우고 이 할 때.